나현티비의 나현 오늘은 영상을 찍는데 과자하고 소리의 느낌으로
현이에요. 오늘 파티할 거예요.
아, 뭔 소리예요, 현이님.
올릴 거예요.
올릴 거예요? 따르르르르 따르르르. 오늘은 어, 어, 얼굴 보였어, 얼굴 보였어.
맞아. 얼굴 가자, 가자, 가자.
이 과자 조리병하고 소리를 맞춰볼 거예요. 느낌으로.
자, 소리를 맞춰보세요.
잠깐만. 이건 무슨 소리일까요? 댓글로 마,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이번엔 느낌으로 알아볼 거예요. 잠깐만요. 이건 느, 무슨 느낌이게요? 이건 무슨 느낌이게요? 음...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에요. 댓글도 남겨주시고 그렇게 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